어디에서 오신 누구시죠?
저는 어 제주도에서 온.
네.
거짓말 하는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예, 거짓말했어요.
아,
어, 거짓말쟁이인가요?
네.
몇 살이시죠?
저 스물네 살이요.
스물네 살에
스물네 살이에요.
아,
거짓말했어요.
스물세 살의 거짓말쟁이 씨.
근데 지금 디제이가 없어요.
네.
공석이죠 지금 디제이.
네.
저 진짜 도운 씨 오늘 하면 진짜 잘할 것 같아요. 오늘 좋다.
도운 씨 이거 막 연습했었잖아요, 사실.
디제이.
아, 사실 저 좀 했었거든요.
아.
디제이 꿈나무였잖아요.
네, 이거 이거 좀 했었거든요.
중학교였나 고등학교 때 막 그거.
네, 맞아요. 이게 다 대회도 나가서 나간 적이 있어요.
나간 적은 없지만 그, 준비를 했었죠.
그 원래 근데 그 거짓말 하면 안 돼요.
네, 거짓말이에요. 이거 거짓말. 어느 날 이제 제가 그 호수에 갔는데 두꺼비가 있는 거예요.
두꺼비.
두꺼비.
진짜 제가 거짓말 안 하고.
제대로 하세요. 이거 되게 중요해요. 크기 말씀하시려고.
저 햄버거
두꺼비예요?
또 크기가 이만했다.
저 햄버거 이만했다고 얘기했다가 나중에 가서는
네. 이만했다.
이렇게 네, 이렇게 되거든요.
크기 네.
이거 잘해야 돼요.
두꺼비가
두꺼비가 얼마나 했어요?
조금 작았던 것 같기도 하고. 어.